오늘은 말이죠, 어, 집 근처에 있는 츠타야를 왔습니다. 츠타야라고 하면은 되게 한국에서 유명한 그 일본의 렌탈 비디오 샵인데요. 집 근처에 있던 옛날 츠타야가 조금 새롭게 리뉴얼 오픈해서 구경을 좀 와봤어요. 안에는 이렇게 카페도 생겼습니다. 빵도 이렇게 팔고 있고요. 리뉴얼이 되면서 되게 커졌어요. 그래서 어, 전에는 그렇게 책 쪽 그런 교과서라든지 그런 어, 뭐 이런 망가들, <clears throat> 명탐정 코난이죠. 이런 것들이 그렇게 충실하지 않았는데 리뉴얼 되면서 인테리어도 이렇게 조금 어, 좀 현대, 좀 모던하게 바뀌고 어, 굉장히 풍부해졌습니다. 컨텐츠가. 책 모양을 한 굿즈네요. 그러니까 이런 토트백을, 토트백이 이 안에 있는 겁니다. 이건 아스라고 해서 어, 일본에서 좀 유명한 여성 의류 브랜드인데 거기서 나오는 안에 옷도 들어있는 거죠. 아, 옷이 아니라 가방이 들어있네요. 가방이. 서점에서도 옷을 파는 게 되는 거죠. 서울. 서울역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이제 여기가 씨디 음악 쪽인 것 같은데요. 어, 아, 옆에는 이렇게 디브이디도 있네요. 빅뱅.
또 이런 거는 그 유명한 그 노트 브랜드라고 해야 되나요? 캠퍼스라는 노트 브랜드에서 어, 미스터 도넛이랑 이제 콜라보한 상품입니다. 반드시 도너츠 한 개가 한 개 당첨된다, 한 개를 받을 수 있다라는 건데, 이런 도넛 모양의 노트가 있다고 합니다. 영화를 찾기 위해 여기에 왔습니다. 뭐 특별한 거를 어떤 뭐가 보고 싶다 이런 건 딱히 없는데, 그냥 딱 보고 액션이나 그런 거 하나 있으면 조금 한 개 빌려볼까 합니다. 그래, 이거 유튜브에 올라와 있는 걸 잠깐 봤는데 무슨 좀비 영화인 것 같더라고요. 전 좀비 영화 별로 안 좋아해서 그냥 좀비 영화다라는 말 듣고 그냥 바로 그냥 포기! 진격의 거인 실사판 이시하라 사토미네. 이시하라 사토미. 이게 아야시 카노조. 이게 한국의 수상한 그녀의 리메이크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것 같던데. 지브리, 지브리조 있네. 지브리 컬렉션. 붉은 돼지라든지 뭐 생가칠의 행방불명이라든지 라피우타 뭐 이런 작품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조금 밑에 보시면 뭐 한국에서는 그렇게 개봉하지 않았던 것 같은데 코코리코, 코코리코 언덕에서, 그리고 음, 뭐 유명한 미미오 스마세, 스마세바, 그러니까 귀를 기울이면 이런 작품도 있고요. 자, 이렇게 여기서 상품을 검색할 수가 있습니다. 예, 예를 들어서 제가 에, 예를 들어서 카즈라는 거를 검색하고 싶으면 카 여기 검색을 하면은 이렇게 검색 결과가 이렇게 뜹니다. 여기서 골라서 누르면 이렇게 뜨는 거죠. 그래서 밑에 보시면 이렇게 정보를 인쇄한다를 누르시면 디지털을 인쇄함이라고 써 있습니다. 그래서 뭐 はい 선택하면은 그리고 밑에서 이렇게 나가고 요거를 이 위치를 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장르가 키즈 디즈니라고 적혀 있죠. 그러니까 어린이랑 디즈니 쪽에 있다는 겁니다. 재고는 있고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디즈니, 아, 이쪽에 있다. 찾았다, 찾았다. 카즈 이쪽에 있네요. 이런 거를 어, 스캔을 하고 써있네요. 스캔을 한번 해볼게요.
をスキャン、またはモバイル上の三角のマークを下にして。
뒤에 스스무.
レンタル泊数をお選びください。T ポイント値引きの利用をお選びください。いちポイント。T マネーの利用をお選びください。お支払い方法と領収書の有無をお選びください。
티마네 모 使える。네.
お預かり金を投入し、次へ進むを押してください。モバイル T カードをレシートをお取りください。
カカードちゃんと。
うん、いいよ。
これ二人で食べよう。
うん。
ちょっと甘いのとしょっぱいの。これね。
うん、パルミエ。
お腹ギュルギュル言ってる。早く家帰ってご飯食べよう。これもなんかすごい赤っぽいの。
어, ストロベリースイートチョコ。
なんですけど、番号札の方立ててお待ちください。お席の方お願いいたします。
はい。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どこする？うん。
うん。せなだね。
うん。
初めてだ。